또 오늘 장인분 여러분들 전설에 또 돌아왔습니다. 1년 반마다 모시고 있어요. <laughs> 약간 이제
네, 연례 행사죠, 연례 행사. 그냥 매년 매년 한 번씩 나타나고 있어요. 이제 세 번째.
예. 뉴메타 계에서는 솔직히 진짜 대단한 분입니다.
아니, 대단한 게 아니에요. 제가 짱이에요. 나보다 잘하는 사람 없어.
<laughs> 그니까 뉴메타로 챌린저를 박살내고 있는 애디님 또다시 모셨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애디입니다.
아,
트위치에서 방송하고 있고 현재 유튜브 영상을 가끔가다 올리고 있는 애디라고 합니다.
<laughs> 요즘에 또 핫하잖아요, 애디님. 뭐 대회에서도 활약했었고, 그리고 이상한 뉴메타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또 이제 예, LCK도 나오고 LPL에서도 아까 말씀하셨던 뭐 쉬바나 뭐 이슈 있었다면서요.
LCK에도 나오는?
아니 쉬바나가 1tier예요. 뭔 일인가요?
아니, 이거 시바나는 원래 1tier, 2tier에 있어야 되는 다양한 성능을 가지고 있던 좋은 챔피언이었어요.
아, 혼자만 하고 있던.
예, 근데 이게 혼자만 하고 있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사람들이 약을 1년 동안, 이거 한 1년이 지났는데 1년 동안 약을 팔아도 아무도 안 하다가 중국의 어떤 프로가 호기심에 처음으로 한번 찍어 먹어보고 이거 괜찮은데 하면서 사람들한테 널리 널리 퍼져서 1, 2tier 자리에 올라왔어요.
아, 예. 에디님한테 당하고 나서 솔랭에서
당연히 있어야 될 위치로.
이 정도로 메타를 뒤흔드는 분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에디님이 오늘 깨달으셨죠? 자, 안경 한번 줘보시죠.
아, 이게
예.
안경 없으니까 좀 정상적으로 생기지 않았나요?
<laughs>
<laughs>
아니 진짜 이 마의 안경 제가 한번 껴보겠습니다. 안경이 얼마나 외모에 큰 영향을 미치는지 보여드릴게요.
너무 작은 거 아니에요? 오, 달라졌어, 달라졌어. 인상이 확 달라져요.
달라졌죠? 확 달라지죠? 이 안경을 이제 바꾸실 거예요?
이거 아직은 안 바꿀 거예요. 어차피 귀찮기도 하고.
<laughs> 이게 이제 게이밍 안경이시죠?
예.
네, 평소에 끼시는. 오늘 어떤 거 볼 수 있을까요?
오늘 일단 준비해온 챔피언은 타릭과 갈리오 안경이나 쓰겠습니다. 제가 재밌는 걸 하나 가지고 왔어요. 이게 칼림바인데 전주 부분만 들려드릴게요.
네. 오! 일단은 팀원분들이 좀 이제 이름이 알려진 분들이 좀 있는 건가요?
일단 우리 서포터 브리온의 딜라이트, 브리온 1군 서포터.
네. 일단 밴을 잭스를 했습니다.
이거 잭스밴은 이거 방송에서 맨날 자주 물어보는 건데 지금 여기서 확실하게 하고 할게요.
네.
이거 잭스밴 그냥 어렸을 때부터 하던 습관이에요. 초5 때부터 하던.
아.
옛날에는 마스터이 원챔이었어가지고 그때는 그냥 마이 하드 카운터인 잭스만 밴하다 보니까 지금까지 내려온 겁니다.
네.
그리고 선pick으로는 갈리오 갈까요?
좋아요.
타릭은 3년 전에 했으니까 새로운 경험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예. 좋습니다.
일단 룬부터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자면 난입 빌드에다가 마순팔, 깨달음, 폭결, 그리고 사전에 과잉 성장인데 이 보조룬은 좀 상대에 따라서 바꿀 때가 있어요.
네.
우리 팀에 AP가 너무 부족하다 싶으면 돌발이격에다가 보물사냥꾼을 들고 마간신을 신어서 아예 딜을 넣으면서 탱까지 할 수 있는 딜탱 갈리오로 가는 거고, 뭐 그냥 평범한 상황이면은 대부분은 사전준비에다가 과잉 성장 듭니다. 그리고 갈리오 할 때 이거 무조건 적응력 능력치 찍어줘야 돼요. 그래야만 4레벨에서 할 수 있는 라인 클리어가 있어요.
아, 좋아요. 야, 이거 디테일하다.
어중간하게 따라하다가 망했다는 소식이 가끔 들려오거든요. 이게 제발 제가 하는 거에서 바꾸지 말고 이대로 가요.
아, 조금이라도 바뀌면 안 되는군요.
이건 약이에요, 약.
여러분, 약사님이 타주시는 대로 하셔야 됩니다.
진짜 약이에요. 여러분들의 티어가 떨어질 일이 없어요. 제가 말한 대로만 하면.
오늘 이제 솔랭 주의보. <laughs> 오늘 솔랭 주의보.
자, 어쩌라고 맞짱 뜰까라는 분인데 저분은 호야님인데 어디 부르셨더라.
네.
저템은 도란의 방패와 포션 하나 사고 출발.
사일러스 괜찮아요?
사일러스 상대로는 반반이에요. 애초에 탑갈리오가 이기려고 하는 픽이보다는 그냥 반반 가서 상대보다 한타 폭발력을 좀 더, 이걸 뭐라고 말해야 되냐, 죄송해요. 표현을 못하겠네요. 일단 그냥
보고 제가 한번 판단해 볼게요. 그러면 이제 플레이 하실 거니까. 아, 그럼 이 빌드가 원래 에디님이 정말 오요.
오 씨발. <laughs> 우와!
오! 오!
어?
오!
<laughs> 깜짝아.
<laughs> 아니, 에디님이 유명한 게 타릭으로 그때 top인데 top 버리고
우와!
나이스, 살았다. 좋아요. 일단은 서로 약간 영역 표시를 하고 갑니다. 이게 원래 에디님이 bottom 터트리기로 유명했잖아요. 그럼 이건 그런 게 아닌가 봐요?
그죠, bottom만 가죠. 이것도 bottom 갈 거면 가요.
아, 가긴 가요?
네, 가긴 가는데 그렇게까지 bottom만 노리진 않고, 요즘 메타가 많이 바뀌었어요. 전령도 300골드를 주고 포탑골드도 옛날엔 120원이었는데 이젠 160원으로 올라가고 하면서 이게 로밍에 실패했을 때 리스크가 너무 커져서 옛날 타릭처럼 그냥 무지성으로 달려버리는 건 안 되고 확실하게 설계도를 그리고 로밍을 가야 돼요.
그렇죠. 네. 패치가 좀 되고. 오! 아, 이게 되는구나.
오, 위험했다.
일단 아프긴 하네요.
어차피 라인 당기고 버티려는 게 목적이라서 우리 정글도 역버프를 했기 때문에 어차피 다이브 당할 리는 없어요. 버티면 제가 이겨요. 그리고 보험을 또 하나 들자면은 이게 상당히 화면이 제 화면과 달라서 좀 실력이 떨어질 수도 있어요.
아니, 에디님 원래 안 그랬잖아요.
<laughs>
<laughs> 여러분, 예, 그죠.
상대가 상대인지라.
전화 왔는데요?
뭐야 이거 제 거예요.
제 번호 아니에요.
잠시만요.
<laughs>
아빠네. 잠시만요. 전화 끊어.
아, 화면 끄고 전화하셔도 되는데.
좀 이따 이거 끝나고 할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느 정도 위치 한번 찾은 다음에 한 라인만 더 밀어보죠.
아, 여기다 와드 받고.
네. 터트리고 와드 받고. 리신이 밑쪽은 없네요. 아래쪽. 그리고 아까 전에 말한 능력치 9 차이.
어?
Q를 못 맞췄어요, 미니언에.
뭐 그래도 능력치 9 차이는 나요. 평타 두 번에 E 한번 쓰면은 라인 클리어.
그러네. 딱 되네.
사일이 라인 관리를 하네요. 어? 각이다.
왜요? 뭐가 돼요?
보였어요.
뭐가요?
그냥 보여요.
그냥 뭐가 보여요?
그냥 보여.
뭐가 보였는데? 어?
달려!
우와!
아니 다 막았다.
보인다는 게 이런 게 보이는 거구나. 물론 지금 이제 top에서 지금 사일러스가 CS 먹고 포탑 골드도 먹고 있지만, 그죠?
상대 bottom도 다 터지고 있어요. 이거 뺐자, 이거 뺐자, 이거 뺐자, 이거 뺐자. 어차피 못 들어가.
아, 여기서 방황하면서 뭐 top으로 올라갈 게 아니라 여기서 레드까지 챙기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아, 일단 bottom 폭을 4개 뜯었고 top 폭을 2개 뜯겼어요. 아, 그리고 우리는 카정까지 성공. 압도적으로 이득이죠.
근데 지리네. 와, 그 순간을 파악해서 싹 들어가네.
아, 아리가 top 올라갔네요. 다행히.
아, 다행이네. 방금 말씀하신 게 이거군요. 적응력 능력치 저게.
그렇죠.
패시브의 Q. 자연스럽게 미드 갈리오가 됐습니다, 지금.
지금 리신이 top동선 있거든요. 아래쪽에 아까 리신이 오래 있어가지고 정글몹이 없을 거예요.
네.
제발 와드 없어라.
톱을 노릴 수 있겠다.
아, 와드 있네. 편해. 이러면 못 누르겠다. 미드 갑시다. 뭐 어차피 대포 미니언 라인이라서 라인 바뀌는 거 한 개도 없을 거거든요. 리신 위치나 확실하게 파악해주고 top이네. 아이고.
아리가 궁이 없어요. 여기까지 되려면.
아이고, 내가 미안하다.
이제 다시 올라가고. Bottom은
이러면은 상황이 달라요. 제가 미드 밀어야 돼요.
아, 이런 바뀌어요?
예.
왜요?
저 bottom으로 아무도 못 가게 제가 미드를 밀어놔서 아지르 위치를 확실하게 잡아둬야 돼요.
아, 아지르가 여기서 미니언 손실해서 나게.
네, 이거 이렇게.
아, 그림을 이렇게 보는 거구나.
맞아, 미드 라인 안 밀었으면 아지르가 어디 가는지를 확인할 수가 없어요.
아.
근데 미드 라인을 밀어서 아지르의 확실한 위치가 파악됐고, 그럼 이걸로 bottom은 좀 더 편해지고 다른 데서 움직이기 편해지고.
아. <laughs> 와, 이거. 아, 그렇게 생각이 되겠네요.
갈리오 궁이네.
더 넓게 봐야 되네.
얘 이 스킬부터 뺍니다. 얘 못 넘어와요, 사일러스.
그렇죠?
아, 근데 저 뺏겼어!
아니,
야, 이 개!
어? 릴라 죽으면 안 되나? 어? 죽었나? 이제 점멸 빠졌구나. 아, 이거 얘기 달라지는데요?
아, 정말 믿을 사람 없네요.
<laughs> 세상에 역시 믿을 사람이 없어. 이렇게 됐을 때 이제 뭐예요? 상대가 역전을 해버렸잖아요.
우리 팀 욕해야죠 뭐. 어쩌겠어요.
<laughs>
우리 팀이 못해서 이렇게 밀린 건데. top에서 갈리오를 1대1로 잡아낼 수 있는 챔피언이 거의 없어요.
네.
그나마 카밀? 걔는 그냥 궁으로 걸고 가둬버리면 끝이라서. 그리고 센이 포탑 골드 안 먹히는 거랑 같이 얘도 스킬에 도발이 있잖아요, W.
네, 그쵸.
그래서 사이러스가 포탑 치러 오면은 그냥 도발 걸고 빼서 폭을 못 먹게 막으면 되니까 폭을 먹힐 리도 없어요.
아, 그래서 이걸 또 하는 것도 있군요.
예.
버티기 좋은 이유가 도발이 있으니까.
포탑을 못 쳐요. 치러 오면 죽어요.
아,
아, 대참사 났네.
일단 첫 템은 화공탱이에요?
네, 첫 템은 갈리오는 반드시 화공템입니다. 가끔가다 전용갑자 사던 때도 있었는데 전용갑자가 너프를 먹고만 나서부터는 이게 압도적으로 좋아요.
네.
시원하죠?
와, 근데 라인 클리어가 진짜 좋네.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나 등장. 꽝.
그렇지.
잡을 수 있어요?
유시아 키고 와야지, 와야지, 와야지.
충분히 잡아요. 야! 어디가 이 새끼.
아이고.
아, 죽이고 싶다.
아, 도발 최대한 그래도 늦추네요.
그냥 아쉬워서 늦췄어요.
<laughs>
<laughs> 네, 그리고 오, 어차피 얘한테 안 죽어요.
어? 안 죽었어.
따봉.
진짜 안 죽네.
따봉. 오메! 오!
와! <laughs> 점멸 뺐어, 점멸 뺐어.
우와우, 위험해라.
이 갈리오가 로밍 다니면서 잠깐 라인을 와도 순식간에 라인을 밀 수 있으니까 하시는 거구나.
맞습니다.
이 라인 클리어가 진짜 압도적이네요. 타릭 땐 이렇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타릭은 2평평, 규평평.
예, 라인 먹기도 힘들고. 자, 그리고 이제 또 유리해졌어요, 우리 팀이. 예, 미드 또 포탑도 부쉈고 후방이 없기 때문에 이제 더 자유로워졌죠.
top 1차 포탑 주고 딱 여기저기 돌아다니면 됩니다.
예.
그리고 제가 제일 많이 하는 편식.
나니?
이거 작년 막 테스터님 영상 찍고 나서부터 처음 개발했던 거거든요.
예. 아, 그때 이후로?
네, 그때 이후로. 이게 은근 괜찮아요.
아, 이게 근데 너프 먹었잖아요. 그 탑잔나 때문에.
아, 그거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왜요?
그거 그냥 보여주기식 너프지 사실상 바뀐 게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아, 뭐였죠? 정확히 저도 시스템 모르는데 뭐 글로벌 길드나 이런 거 문제였나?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냥 별거 없던데요.
근데 가면 좋다 이거죠, 아무튼.
네, 가면 좋아요.
네, 부식으로.
아, 우와, 진짜 제대로 밝았다.
와, 자리 너무 좋아.
사일러스 노린 척.
그렇지, 아직 아무것도 못했죠, 덕분에.
오, 야, 나 살려줘!
자, 우리 다 맞아, 다 맞아, 다 맞아줘, 다 맞아줘, 다 맞아줘. 그렇지!
살려줘!
와!
와우!
레전드.
좋았다.
<laughs> 마무리. 여러분, 에디님은 경이로워요. 제가 이제 뉴메타로 원래 유튜브를 했잖아요. 설움이 있었어요. 아, 뉴메타로는 정말 못 올라가는 걸까? 뭐 게임을 잘할 수 없는 걸까?
그거 절대 챔피언 문제가 아니에요. 사람 손 문제지. 아, 근데 솔직히 이건 농담 삼아 했던 거고 솔직히 챔피언 문제 있는 게 많아요.
네. 아, 벌써 100원 벌었구나.
그냥 이렇게 돈이 계속 벌려요. CS를 안 먹어도.
아, 정말 한타 한 번 했는데 100원 벌었네요?
계속 시간 지날수록 이렇게 돈 벌리는 거예요. 이게 CS 20개까지 먹을 수 있어요. 20개. 이걸 사고.
그럼 20개 이후부터는 돈이 안 들어와요?
네, 그래서 20개 넘기면은 보통 팔아버립니다. 원래부터 있던 기능이에요.
아, 원래부터 그랬고.
그리고 사일러스 잡으러 갑시다. 야, 얘 텔 탄다!
나.
텔 안 타네?
오, 나이스.
이건 제가 몸으로 맞고.
존야 끝날 때?
아, 방향을
또 몸으로 막아요. 이거 아리 물면 아리 죽으니까 아리 이거 비에고랑 같이 돌아오고 싶은데.
그 뭐야. 일단 상대가 top을 왜 뭐 있어요?
야, 이거 가자, 이거 가자, 이거 가자.
뭐 있어요 또? 또 뭐가 있는데?
지금 리신이 돌고 먹으려고 하잖아요. 아지르는 집 가고. 이거 아무 리신 혼자.
에? 뭐가 보이는데?
아, 리신 먹고 찐다. 아, 저 혼자 있는데.
아, 까비.
아, 빨리 가지.
뭐가 보였었구나. 나는 안 보였어요. 대단하다. 이게 뭐 보여?
아니요. 뭐 안 맞는데요.
<laughs> 자, 일단 우리 팀 bottom을 아작을 내고요. 우리 갑니다.
일단 잡았다. 나 등장.
못 떨어뜨렸어. 예.
못 떨어뜨렸어요. 어?
사일러스 맞지마.
몸으로 막아, 몸으로 막아.
도발, 그렇지. 몸으로 막아. 그렇지.
부셔. 억제기 부셔. 다 부셔.
여러분, 여기 그 챌린저거든요.
참고로 챌린저 1000점대 챌린저 9명 있는 판입니다. 프로게이머 3명. 테스터훈 장인초대석 나올 때마다 게임이 잘 풀리는데요.
아니 그니까요. 여기 숙박하실래요?
오, 여기서 게임하면은 1등 찍을 듯?
<laughs> 서포터팩 골드가 지금 300원이 모여있어요 지금.
이제 이거 팔아도 이득이에요.
그니까요. 이젠 팔아도 이득이야. 근데 저거 옵션 자체도 좋은데.
온다 온다. 오면 죽인다.
잡아주고.
야, 나 그거 맞냐? 맞네. 이걸 왜 됐대?
됐다. 아주 됐다.
아, 그래서 못하겠다.
어?
안돼!
어? 그렇지.
오, 잡았다. 아, 다행이다.
어어어.
자, 일단 이제 CS 먹어야 되니까 한번 팔아버리고 얼마큼 벌었구나.
네. 진짜 롤을 하는 방법에서 효율을 진짜 극대화하고 극대화하는 그런 플레이네요 진짜.
정교한 기계화 같아요. 이건 하나하나 필요 없는 부분이 없어요.
<laughs> 그니까요. 약간 그 체지방률 0, 1% 이런 느낌이야. 헬스 하시는 분들. 저는 100%.
자,
하여튼 저거 요즘 좋잖아요, 대자연.
그래서 많이 좋죠.
예. 그냥 화공탱 이후에 웬만하면 가세요.
그냥 상대 조합 따라서 가죠. 일단
상대가 AP가 많으니까.
아지르랑 사일러스가 있어서
그쵸. 확실히 안 아프네요 지금. 분명 맞고 있는데.
집 갔다가 미드에 텔레포트 타서 미드 라인 밀면서 궁각, 아니면 상대 뒤치기.
기본적으로 좀 그 스플릿도 좀 하는 마인드로 가는 거군요. 라인 클리어가 좋으니까.
어차피 얘네 저 못 죽여요.
이거는 오! 정화는 변신.
이러면은 개이득이에요. 그냥 빼면 돼요. 여기서 리신 궁 찬 순간 일단 저 죽을 일이 없어요.
<laughs> 그러네요. 리신이 그러면 날 살려주는 꼴이니까. 와, 덕분에 저 친구들 급하게 오다가 죽어버렸네요.
이제 쟤들 가진 거 다 빠졌고 게임 끝. 그냥 리신이 궁 차면 안 됐어요. 그냥 무조건 저를 살릴 수밖에 없었어요. 상대는. 저를 죽이려고 한 순간 게임 진 거예요.
와, 이게 조커픽이 됐네. 내가 미드에 텔포를 탄 게 우리 팀에 바론을 먹을 수 있게 됐고. 와, 이게 아니 뭐 대본을 짜고 오신 거예요?
상대한테 한 1,000만원 정도 넣어줬나?
<laughs>
<laughs> 한 번만 더 할까요?
어떤 거?
타리. 이왕 보여줄 거 타리까지 다 보여주고 갈까요?
오? 오?
오, 다 죽여요. 평타.
와.
쉴드! 이거 이타고가!
어? 어? 와! 와우! 승모노가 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멤버십 가입! 멤버십 가입! 멤버십 가입! 지금 가입하세요. 와우!